아, 몰라. 와우. 와우! 기력 관리! 개똥이다! 기력 관리 안 하냐? 기력 관리 안 해? 일로 와. 아우, 야야야야야야. 좀 잘 보고 먹어. 먹더라도 뭘 먹더라도 좀 잘 보고 먹으라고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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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좀 솔직히 붙어가지고 여유롭게도 피할 수 있잖아. 네 번 휘돌리기 같은 것도. 아, 참. 아, 이거 왜 또. 맞아, 맞아, 맞아. 우와! 잔심을 안 쓰잖아. 잔심을. 잔심을 쓰라고. 기력이 부족하잖아. 또 찍기 할 거야. 또 찍기 할 거야. 내가 봤을 때 찍기 해, 이번에 찍기. 아이고, 너 못 피하면 넌 바보지. 어우, 야, 큰일 났다. 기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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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력. 빠져야 된다, 지작아! 휘두르는 걸 만든다고. 빠져, 이건 빠져, 이거 빠져, 이거 빠져.
이렇게 붙어만 있어도 안 맞는다니까? 호구 맞다니까? 왜 단심 안 쓰냐니까? 야야야야야야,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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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이러더라, 꼭 이러더라, 꼭 이러더라, 너. 개치사하게. 뭐, 찍기 해, 찍기 해, 이 새끼야. 아우구야, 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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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야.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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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빠져나와요, 빠져나와요, 빠져나와. 이건 빠져나와, 이건, 이건, 이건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나와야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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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와야 된다. 어? 쟤는 내가 뭐 하려고 그러면 저거 쓰더라? 요 새끼야, 거기 너 진짜, 거기 너 진짜 장난 아니야. 거기 난리 났어, 거기. 너 이제 큰일 났어, 거기. 나도 쓴다, 이 새끼. 너, 너 이제, 너 이제 거의 끝났어. 너 이제 거의 끝났어. 너 이제 거의 끝났어. 이 술주정뱅이야. 아, 이거 그냥 내가 이게 붙어가지고 저기 네 번 휘두르는 거 할 때 때렸으면 진짜 개꿀 보스인데. 와, 씨, 진짜. 아우, 씨, 진짜. 만지작 승리!